이것만은 전적으로 옳다고 여기면서 절대적으로 고수할 수 있다고 여기는 신념이나 생각, 심지어 종교적인 교리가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삶을 제한하며 구속시키고 말 겁니다. 강하게 옳다고 집착하는 생각들은 그것이 아무리 정말 옳을지라도 당신의 삶을 그 틀 속에 가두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특정한 신념과 틀에 박힌 생각들로 인해 당신의 삶은 그 생각들에 가두어집니다. 스스로 자신의 삶을 제한하고 구속하며 가두는 것이죠. 다음의 단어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단어들 속에는 어떤 느낌이 느껴지십니까? 모름, 불확실함, 집착 없음, 안정적이지 않음, 정해진 것 없음. 이 덕목들은 자칫 불완전해 보이고 위태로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이런 것들이야말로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지혜의 덕목들입니다. 모르고 불확실하며 안정적이지 않고 정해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거꾸로 그 모든 가능성을 향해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다고 생각할 때 더 많은 지혜를 얻을 수 없게 되고 모든 것이 확실하다고 여길 때 불확실성에서 오는 삶의 무한한 가능성들을 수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안정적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발전과 깨달음 없이 그저 그 자리에 머물러 안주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해진 것이 없을 때 불안할 것 같지만 정해진 것이 없다는 것이야말로 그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는 공간을 활짝 열어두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보통 사람들의 삶은 큰 변화 없이 비슷비슷한 상황들의 연속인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스스로 그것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변화의 가능성과 놀라운 삶의 신비로운 경험들을 스스로 닫아버렸기 때문이죠. 생각이 고착되어 있거나 특정한 신념 속에 갇혀 있게 되면 그것이 삶의 경험을 제한하고 축소하며 늘 그렇고 그런 똑같은 삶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안다고 여기는 것들 속에 스스로 갇히게 되고 말죠. 안다는 생각 대신에 겸손하게 모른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될 때 그동안 내가 전혀 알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삶의 경험과 지혜가 끊임없이 나를 깨닫게 해주기 위해 다가옵니다. 사실 우리는 단 한 가지도 분명히 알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회사에 갈 때 자동차를 타고 갈 것인지 대중교통으로 갈 것인지 그 두 가지 중에 어느 쪽이 더 좋은 결정인지 우리는 바로 알 수 있을까요?
자동차가 더 빠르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평소 가는 길에 오늘 교통사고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대중교통이 더 좋다고 확신할지 모르지만 그날따라 지하철이 고장날지도 모릅니다. 그 모든 우주 법계의 수많은 변수들, 이 세상의 우여곡절들을 내가 어떻게 다 알 수 있다고 단정지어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낯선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 갈까 말까 하고 고민하고 있다면 어느 한쪽의 결정이 전적으로 옳다고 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자리에서 만난 사람이 평생의 은인이 되거나 내 삶을 뒤바꿔 놓을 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그 사람으로 인해 내 인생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될 수도 물론 있겠죠. 우리는 아무것도 분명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다고 습관적으로 우리는 생각하죠. 그렇게 안다고 생각하게 되면 늘 하던 패턴에 속박된 동일한 판단만을 주로 평생 반복하고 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삶에는 발전이 없고 깨달음이 없습니다. 자신의 무한한 잠재적인 힘과 지혜와 사랑을 스스로 가두지 말아야 하죠. 앞으로의 당신의 삶에 등장하게 될 모든 가능성을 향해 마음을 열어놓아 보는 겁니다. 삶이 확정적이고 안정적으로 계획 가능한, 설계 가능한 영역 속에 머물기를 바라지 않아야 합니다. 삶의 불확실성이 내포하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성을 보십시오. 삶이 명료하고 분명하며 상상 가능할 필요는 없습니다. 삶을 계획하고 설계해 나가고 있는 그 순간에조차 사실 그것은 분명한 것들일 수는 없죠. 모든 삶의 계획과 설계는 임의적인 것이지 실제 그렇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감히 꿈꾸지도 못한 그 모든 놀라운 삶의 신비들이 당신의 삶을 환하게 비추며 들어오는 것들을 다만 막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저 우리는 가슴을 활짝 열고 닫아두지 않은 채 모든 가능성들이 파도쳐 들어올 수 있도록 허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저 그렇게 활짝 열린 마음으로 삶의 매 순간순간을 허용하게 된다면 우리는 매 순간이라는 경험을 통해 놀라운 속도로 깨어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고민도 없이, 해석이나 판단도 없이, 불안이나 초조나 두려움 없이도 자연스러우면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으로 거듭나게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생각도 절대적으로 사수하려 하지 말고 안다는 어리석은 착각에서 놓여놔야 됩니다. 특정한 삶의 계획에 스스로를 가두지 말아야 하죠.
바로 그때 불확실함을 받아들일 때 근원적인 삶의 방향은 가장 확실해지고 모른다는 것을 인정할 때 깊은 내면에서는 아는 지혜가 환하게 밝혀집니다. 무집착과 생각 없음의 공간으로 저어갈 때 사실 여러분은 가장 강력해집니다.